연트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곧 이틀 뒤면 새해가 밝습니다. 연트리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삼 년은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삼 년은 더욱 희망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여섯 가지 카테고리별로 트렌드 키워드를 읽어드립니다. 럭셔리 트렌드의 키워드는 서울입니다. 어, 패션 메이저 도시인 밀라노, 뉴욕, 파리, 런던을 이어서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들은 바로 여기 서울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루이비통의 Pre-Fall 컬렉션은 한강 잠수교, 그리고 구찌의 크루즈 패션쇼는 경복궁에서 진행이 됐었죠. 제니와 김고은은 샤넬, 지수의 뮤즈로서 디올을 대표했었는데 이처럼 럭셔리 업계는 서울을 주목하고 있고 서울은 이천이십사 년에 더욱 핫한 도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엔드 다이닝 트렌드의 키워드는 팝업 레스토랑, 위스키, 그리고 한식입니다. 럭셔리 브랜드의 하이엔드 다이닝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까지 그 영향력을 넓히고 있는데요. 어, 구찌 오스테리아 그리고 특히 루이비통은 올해만 벌써 세 번째 팝업 레스토랑을 서울에 선보였습니다. 나아가 한식의 하이엔드와 한식 파인 다이닝의 본격화가 되고 있는데 정식당과 세븐스토어와 같이 한식의 하이엔드 다이닝화는 서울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 어, 또한 이천이십사 년에는 위스키 애호가들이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특히나 young and rich 위스키 애호가들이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Culture and 라이프스타일의 키워드는 경험과 wellness입니다. Experience를 collect한다고 하죠. 사람들은 특별하고도 희소한 그 경험을 하기 위해서 큰 노력을 투자를 합니다. 가령 역사상 처음으로 연예인으로서 타임즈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테일러 스위프트의 콘서트에 가기 위해서 전 세계 어디라도 따라갈 수 있는 Swiftie들이 많습니다. 하이엔드 culture의 건강관리 wellness는 inner beauty와 physical beauty를 한 번에 관리하는 트렌드인데 대표적으로 켄달 제너의 집에서 그 wellness room이 따로 있다고 하고요. 또 하이엔드 안티에이징 클리닉이 그 wellness의 대표적인 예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트 트렌드의 키워드는 블루칩 and 레드칩입니다. 포커에서 유래되어 주식시장에서도 쓰이는 블루칩은 피카소나 앤디 워홀 작품처럼 미술시장에서 가격과 인지도 그리고 미술사적 의미를 모두 인정받는 작품들인데요. 한국의 대표적인 블루칩 작가들은 이우환, 박서보, 이배 작가님들이 있고요. 또 레드칩 작가라고 하면 김재용 그리고 정민희 작가님들을 들 수 있겠네요. 하이엔드 space 트렌드의 키워드는 개성입니다. 한국인의 집 구조 하면 떠오르는 모습 있으시죠? 이렇게 공간의 인테리어도 유행이는데 최근에는 획일화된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 개인의 개성을 담아서 공간을 꾸미는 것이 이 하이엔드 공간의 트렌드라고 합니다. 연트리 여러분들 킴 카다시안 집을 아시나요? 극도로 아주 미니멀리즘을 추구해서 마치 전시회 같은데 특별한 시즌이나 파티가 있을 때는 컨셉에 맞게 화려하게 장식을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트렌드, 패션 트렌드 키워드는 굉장히 여러 개인데 peach fuzz, old money, 와이투케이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의 팬톤 컬러는 바로 이 peach fuzz인데 어, 이것은 그런 어떤 사회적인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이번에 그 부드러운 색으로 공동체적인 공감과 연민을 통해서 평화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길 바라는 열망을 담았다고 하네요. 어, 올드 머니는 이천이십삼 년을 강타했었죠. 올드 머니의 트렌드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소 약해질 전망이지만 이천 년대의 패션 특징 와이투케이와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지속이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set play, 그 다음 belt it up을 예를 들 수 있는데 구찌, 에르메스, 빅토리아 베컴 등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의 이천이십사 에스에스에서 그 벨트로 이렇게 아주 그 포인트를 준 모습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연트리 여러분, 김자연의 트렌드 리더와 함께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년 더욱 건강하고 품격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이엔드 트렌드 인사이트를 읽어드립니다. 김자연의 트렌드 리더와 함께 언제나 트렌디하세요.